홈피를 보니까 여러 컬러가 있더라고요. 저는 크림을 딱 원해서 그래서 이렇게 랑방 탑을 샀는데 어, 봄에 가볍게 입기도 좋고 매장에서 입어봐서 마음에 들었는데 세 시간 정도 아주 그냥 바짝 쇼핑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은 어, 저 아울렛 쇼핑 간 거 여러분들하고 좀 어떤 거 샀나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프리미엄 아울렛 갈 때 어떤 거를 사야 하나 이런 이야기도 여러분들하고 좀 해볼게요. 봄도 되고 봄 쇼핑 프리미엄 아울렛을 좀 가봤어요. 어, 제가 어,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봤는데 여러분들은 아울렛 가실 때 뭐를 중점적으로 구매하세요? 저는 어, 요번에 아울렛을 갈 때 세 가지 <laughs> 점에 좀 어, 중점을 두었는데, 첫째는 내가 좋아하는 명품 브랜드가 있나 그거를 좀 한번 봤고요. 두 번째는 할인율이죠. 얼마만큼 좀 가격이 다운됐나. 어, 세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어, 해외 브랜드가 뭐가 있나. 어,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저는 이렇게 운동을 해서 운동용품, 사실 그 골프웨어 같은 거는 백화점이 너무 비싸서 골프웨어를 좀 사고 싶다 이래서 갔는데, 이렇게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어, 두세 시간 만에 쇼핑을 다 해왔는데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하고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간 날은 꽃샘추위가 너무 맹렬해서 굉장히 추웠어요. 어, 그런데 제가 백화점에서 눈팅만 하던 듀베티카 프리미엄 이태리 어, 패딩 브랜드예요. 듀베티카가 있어서 탁 들어가 봤는데 어, 제가 꼭 사고 싶었던, 제가 봤던 이월 상품으로 이 패딩이 그 숏 슬리브 경량 패딩인데 이렇게 간절기에 입기 참 좋아요. 그런데 이 패딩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올해도 끊임없이 나오는 디자인이거든요. 어, 제가 주저없이 구매를 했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디씨를 받았는데 크림색이에요. 어, 봄에 가볍게 입기도 좋고 또 이렇게 후디가 달려 있어서 후디도 예쁘죠. 후디도 있고 그 다음에 반팔이어서 가볍게 입고 나가기 좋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 저 지금 현재 너무 잘 입고 있어요. 경량 패딩이어서 정말 어, 늦봄까지도 밤에 쌀쌀할 때 툭 걸치고 나가기 좋은 그런 패딩인데 안 입은 것 같고 포근하고 어, 느낌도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좀 저 젊어 보이는 감각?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경쾌한 느낌이어서 어, 그냥 제가 좀 가까운 데 갈 때도 잘 입고 운동하러 갈 때도 툭 걸치고 나가서 가볍게 벗어놓는 그런 디자인으로 짧고요. 가로에 이런 패딩이 들어가 있지만 뚱뚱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슬림해 보이는 스타일로 홈피를 보니까 여러 컬러가 있더라고요. 저는 크림을 딱 원해서 또 <laughs> 좀 디씨를 받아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두 번째 산 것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그 에르노라는 브랜드 잘 아시죠? 에르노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했던 적도 있는데 역시 프리미엄 패딩 브랜드로 아, 이거는 정말 인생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 포근하고 입는 순간 그냥, 어, 내 몸을 옷이 싹 감싸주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어, 저 에르노 브랜드 너무 좋아하는데 어, 저는 이제 에르노를 백화점 가서 보면서 너무 고가이기도 하고, 아, 이건 너무 얇아서 내가 뭐 이렇게 돈을 다 주고 살 일은 없다 했는데 마침 그 프리미엄 아울렛 가니까 딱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역시 가격도 디씨가 되고, 어, 칼라도 블랙도 있고 네이비도 있고 지금 보는 이런 약간 그 카키, 어떤 색을 할까 하다가 블랙은 너무 평범하고 또 뭐 네이비 칼라도 그렇고 저는 카키를 골랐어요. 정말 언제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이 카키 칼라, 역시 후드가 있고요. 어, 에르노는 경량이고 가벼우면서 따뜻하고 굉장히 촉감이 좋은 패딩으로 유명해요. 그리고 뭐 프리미엄 브랜드로 백화점에서 너무 고가여서 사실 아, 저렇게 고가를 살 필요가 있을까 했는데 역시 뭐 어, 이렇게 아울렛에 있으니까 디스카운트도 좀 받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어, 정말 제가 오랜만에 그 봄 쇼핑 아울렛 갔는데 완전 만족스러운 두 번째, 어, 이렇게 경량 패딩을 이렇게 많이 살 일이야 했는데 샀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니 무슨 패딩만 사 그러는데 안 살 수 없는 이유, 몽클레어 패딩이에요. 왜냐하면 몽클레어는 이 디자인도 언제나 나오는 디자인이고 이게 아울렛에 있다면 안 살 이유가 없죠. 그리고 제가 사고 싶었던 건 약간 명품이 이월 돼서 DC 폭이 높은 걸 사고 싶었는데 어, 이 몽클 그레이 칼라 탁 마음에 들고요. 역시 팔 부분은 울로 돼 있고 이렇게 몸판만 그 가벼운 패딩이 들어가 있어서 일 년 내내 잘 입지 않을까 해서 산 몽클 패딩인데 회색 제 마음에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구매를 했어요. 어, 일단 따뜻하면서도 포근하고 뭐 몽클레어가 주는 이런 또 고급스럽고 시크함, 어, 이렇게 파리지앵 같은 <laughs> 느낌, 어, 이런 상품이 이월 되면 이거는 당연히 사야죠. 특히 몽클레어 브랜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뭐 파리 프리미엄 브랜드로 어, 한국이던 파리를 가던 다 줄 서서 들어가서 사는, 아, 이 몽클레어 패딩을 줄도 안, 서, 안 서고 디스카운트 폭도 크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왜 그 쇼패딩 그 영상에서 보라색 쇼패딩 몽클레어 입은 거 기억나세요? 그거는 좀 비싸게 주고 샀어요. 어, 이렇게 아울렛에서 안 사서 똑같은데 그 보라색은 이렇게 팔이 더 두꺼운 니트감이었는데 얘는 가벼운 니트로 어, 이렇게 봄에 입기 딱 좋은, 그리고 뭐 늦봄에도 저녁에 쌀쌀할 때는 갖고 나가서 탁 입을 수 있는 쇼패딩으로 어, 요게 한 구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제가 사고 싶었던 브랜드였기 때문에 또 이렇게 디스카운트 폭이 있어서 어, 그죠, 주저없이 구매를 했네요. 특히 그레이 칼라가 저는 좀 이렇게 잘 맞는 편이에요. 그리고 그레이는 지금 저는 화이트로 all match를 했지만 뭐 블랙부터 뭐 차콜 다 어울리는 컬러여서 어, 이런 거는 뭐 휘뚜루마뚜루. 그리고 제가 산 오늘 이런 패딩은 우리가 그냥 인생템이에요. 한번 입고 뭐 유행이 지나서 안 입는 게 아니라 이런 건 언제나 입는 거여서 조금 아울렛이어도 가격대가 있지만 구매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몽클레어까지 다 사고 나니까 그 옆에 발렌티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발렌티노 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역시 이 발렌티노 슈즈도 지금 보면은 어, 거의 삼십 퍼센트 디스카운트였어요. 그리고 가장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로 구매를 했는데, 어, 영상에서 보듯이 지금, 어, 신발 컬러가 여러 개예요. 그런데 저는 레드 컬러를 구매했어요. 요렇게 레드 스니커즈를 구매했는데 요 뒤가 어, 네온, 뭐 옐로우, 또 핑크, 블랙, 화이트가 있는데, 어, 저는 그냥, 어, 레드가 딱 신으니까 예쁘고 또 내가 딱 원하는 스타일이고, 발렌티노 하면 레드 컬러거든요. 특히 이렇게 Roman studs가 탁 박혀 있어서, 어, 제가 사고 싶은 이 스니커즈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특히 이게 한, 어, 매장에서는 팔십오만 원대인데, 어, 이렇게 아울렛에서 오십육만 원인가 정도였어요. 이게 가죽이 굉장히 빡빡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한두 번 신으면 아주 편하게 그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엑스트라 이 화이트 그 신발끈을 하나 더 줘서 그냥 저 만족스럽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 발렌티노, 저 뭐 발렌티노 백, 옷, 또 <laughs> 신발 다 좋아하기 때문에, 어, 발렌티노 슈즈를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어, 너무나 예쁜 무스너클 맨투맨 티가 있어서 또 주저없이 구매를 했어요. 어, 무스너클 브랜드 여러분들 아시나요? 캐나다 브랜드로 캐나다 국민 패딩이라는 무스너클 브랜드인데, 어, 역시 맨투맨 티나 뭐 여성 남성 의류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이 로고가 굉장히 특이하고 뭐 패딩에는 또 이 로고가 굉장히 크게도 붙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이거 화이트 바지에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좀 루즈 핏을 샀는데 요걸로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무스너클, 어, 맨투맨 티 예쁘죠? 가볍고, 어, 굉장히 괜찮은데요. 저 미디움 사이즈 사서 좀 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 그리고 세탁 한번 하면 조금 줄기 때문에 뭐 면이어서, 어, 굉장히 괜찮은 무스너클, 어, 한 이십사만 원 정도의 가격이었던 것 같은데, 뭐 이런 거는 언제나 입을 수 있고 또 막 운동할 때만 입는 게 아니라 평상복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무스너클. 아, 그 다음에는 제가 딱 보니까 저 랑방 좋아하는 거 또 저희 오랜 구독자님들이면 잘 알 것 같은데, 프랑스 랑방은 굉장히 가격이 높은데 이렇게 라이센스로 한국에서 만드는 랑방 한섬에서 만들고 있는데, 어, 그 랑방이 딱 있는데 저는 그 랑방에 약간 그 여성적이면서 우아하면서 조금 어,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랑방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랑방 탑을 샀는데 지금 이렇게 매장에 옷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 눈을 사로잡은 건 이렇게 약간 그 스판 느낌이 있으면서 막 반짝이가 막 들어가 있죠. 이 색깔이 있고 골드 컬러가 있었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저는 쿨 톤이어서 골드보다는 이렇게 좀 어, 쿨한 <laughs> 어, 실버 컬러가 어울려서 요거를 구매했고요. 좀 이따 입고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랑방에서 산 거는 어, 그 매장 점원 말로는 얘가 자기네 베스트셀러래요. 화이트 있고 네이비 컬러가 있는데 저는 그냥 네이비를 샀어요. 화이트도 괜찮지만 아 이렇게 막 이삼십만 원대 이런 셔츠 또 막 두 개씩 사기는 그래서 네이비 샀는데 역시 가벼우면서도 굉장히 실루엣이 살고 랑방의 이런 디테일한 뭐 슬리브 단이라든지 또 약간 쫄쫄이가 들어가 있지만 실루엣을 예쁘게 보여주는 그런 느낌. 저 워낙 치마를 좋아하잖아요. 아, 이거 봄 여름에 입으면 예쁘겠다 싶어서 블루 컬러 샀는데 어떤가요? 저는 매장에서 입어봐서 마음에 들었는데 어, 예쁘죠. 실버 컬러와 이 하늘색 이 조합도 사실은 쿨 톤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시보리가 이렇게 꽉 붙는 게 아니라 넉넉하고 지금 옷을 안 입은 것 같아서 어, 늦봄부터 여름철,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는 top이고요. 이렇게 그 퍼프 소매가 들어가 있어서 더 좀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어, 그런 top인 것 같아요. 시보리 쫄쫄이를 이렇게 좀 넣어서 입어도 괜찮고 또 이렇게 빼도 예쁘죠. 어, 치마는 이렇게 언밸런스처럼 이렇게 여기가 내려와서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서 뒤를 보면은 역시 잊지 않고 슬릿이라든지, 슬릿 보이나요? <laughs> 이렇게 옆에 슬릿이라든지 또 사이드에 이런 어, 그 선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어, 제가 좋아하는 어, 약간 디테일이 살아있는 스타일리시한 치마로 회색이라면은 어, 이렇게 네이비 컬러와는 더 찰떡이겠죠. Tone on tone이어서 더 예쁘지 않나요? 네이비 top과 하늘색 치마여서 어, 굉장히 어, 예쁘고 날씬해 보이는데 어, 특히 이렇게 소매를 그냥 지나친 게 아니라 튤립의 모양의 그런 소매 끝단을 두어서 더 좀 여성적이고 러블리하게 어, 이 그 top은 이렇게 길게 빼서 입어도 되지만 또 짧게 이렇게 접었을 때는 좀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이 네이비 top 입으니까 제가 조금 더 한 오백 그램 정도 날씬해진 것 같아서 기분 좋은 top이어서 뭐 주저없이 구매했고, 너무 안 입은 것 같고 시원해서 한여름에도 정말 잘 입을 것 같은 랑방, 어, top과 치마 여러분께 좀 보여드렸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있어서 일단 딱 <laughs> 마음에 드는 쇼핑을 했고, 그 다음에 저의 목표가 골프 옷이었어요. 제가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고 좋아하는 브랜드가 많은데 그 중에서 또 제가 바지 두 개, 아까 입고 진행했던 화이트 바지, 블랙 바지, 뭐 모자까지 샀는데요. 화이트 바지 입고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골프 바지 구매를 했는데요. 어, 제가 화이트 바지를 요새 좋아하기도 하지만 정말 편하고 예쁘고 다리 길어 보이고 특히 왁이라는 이, 어, 골프웨어는 정말 인기가 있죠. 아울렛 가니까 거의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다 있어서 정말, 어, 쇼핑하는 재미가 쏠쏠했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뒤에 포켓도 이렇게 있어서, 어, 저의 뚱뚱한 엉덩이를 조금 <laughs> 날씬하게 보여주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밑에 이렇게 슬릿이 있고 약간 나팔바지 스타일이어서, 어, 다리는 붙으면서 밑으로 내려와서 퍼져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저는 요렇게 입고 골프도 쳤어요. 아마 제 인스타 보신 분이라면은 제가 이 바지 입고 똑같이 이 그 지퍼, 어, 캘빈 클라인 top 입고 찍은 거 아마 보신 분 계실 거예요. 어, 이 바지를 화이트로 샀다면은 다른 브랜드 갤러웨이에서 블랙 바지 샀어요. 이 바지도 그대로 갈아입고 들어올게요. 블랙 캘러웨이 바지로 갈아입어 봤는데 이 바지가 굉장히 피팅을 해요. 그런데 너무 편하고 특히 방수여서 비가 오는데도 괜찮더라고요. 여기 캘러웨이 마크가 있고 슬림 핏으로 떨어지면서, 어, 우리 수아님들 중에 골프 치시는 분들이라면 아울렛 적극 권장. 왜냐하면은 백화점 가면 너무 비싸죠. 요새 옷들이. 백화점에서 한 사오십만 원 하는 게 아울렛 가면 한, 한 이삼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디씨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 가면 될 것 같고요. 뭐 힙가 부담스러울지라도 우리가 운동할 때 뭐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왁 화이트 바지와 이렇게 캘러웨이 블랙 바지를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요즘에 그 골프웨어 중에 굉장히 뜨는 게 그 세인 앤드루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정말 너무 비싼데 아울렛을 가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디씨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한 십오, 십육만 원이었는데 아울렛 가니까 한 십이만 원 정도 구매했는데 제가 한번 쓰고 보여드릴게요. 이거 쓰면은 챙이 커서 <laughs> 얼굴도 햇볕도 많이 가려지고 이게 이렇게 막 바람에 조금씩 날려서 예쁜 <laughs> 그런 브랜드인데 여기 세인 앤드루 로고가 있고요. 이렇게 all black을 입고 지금 이 베이지 컬러도 예쁘고요. 아니면은 블랙 좋아하시면 여러분들, 어, 블랙 구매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좋아하는 이 세인 앤드루 모자까지 제가 한 열 개 정도를 구매했는데 아울렛은 굉장히 넓고 동선이 크고 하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이 동선을 고려해서 좀 이렇게 그 인터넷에서 좀 사이트를 찾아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열 개, 열한 개의 상품들을 사면서 점심까지 먹고 한 세 시간 정도 아주 그냥 바짝 쇼핑을 했어요. 어, 쇼핑의 달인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 그냥 내가 원하는 걸 알기 때문에 콕콕콕 집어왔는데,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나 찾아보고 그 위치를 보고 가서 아울렛에서 쇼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봄 쇼핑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 굉장히 좋은 거 있죠. 아마 그 기분 전환이 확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템들을 샀기 때문에 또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오늘, 어, 시청 감사드리고 혹시 아, 나도 아울렛 한번 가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 원하신다면 상품 정보도 제가 좀 남겨 놓을게요. 어, 시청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저는 금방 곧 돌아올게요.